베트남어를 접해보신 분들 중 이런 의문을 가져보신 적 없나요? 베트남은 한자 문화권인데 왜 라틴어를 사용할까? 베트남어를 공부하시는 분들 중에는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베트남 단어가 한자 발음에서 유래된 게 많아서 한자를 연상하면서 공부하면 도움이 된다. 예를 들어 베트남에서 배우다라는 học 은 한자의 배울 학자와 비슷하고요. 나라라는 뜻은 quốc 인데요. 이는 한자의 나라 국자와 비슷하죠. 베트남은 기원전 백십 년 무렵부터 약 천 년 넘게 중국의 지배를 받았습니다. 그 영향으로 중국 문자인 한자를 사용했거든요. 그 후 중국으로부터 독립을 한 후에 고유 문자를 만들었는데요. 그것을 쭈놈이라고 합니다. 한자를 변형해서 만든 문자인데 널리 통용되지는 못했다고 해요. 그러다가 천주교와 개신교를 전파하려고 유럽에서 많은 선교사들이 베트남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들은 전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라틴어와 자국의 언어들을 활용해서 어떤 식으로든 글자를 적을 필요가 있었고, 그중 알렉상드로 드 로드 신부라는 분이 처음으로 라틴어와 포르투갈어를 이용해서 베트남어 사전을 만들었다고 해요. 이게 현재 베트남 문자의 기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후 천팔백육십이 년부터 천구백사십 년까지 베트남은 프랑스의 지배를 받게 되는데요. 이때 프랑스 식민 당국은 모든 공문서는 물론 학교에서도 라틴 문자로 된 베트남어만을 사용하도록 했습니다. 결국 현재의 베트남어는 중국과 프랑스의 식민지 지배의 아픈 역사를 겪으면서 만들어진 문자라고 하겠습니다.